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매 추천 맛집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상품은 위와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는 피씨와 모바일에 따라 본문 설명 더보기란을 통해서 쿠폰 정보와 구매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게요. 구매 추천 일. 슬림하고 디자인과 마감 좋은 제품입니다. 국내 커뮤니티에서 평가 괜찮게 받은 제품이고요. 접었을 때 불과 이십이 점 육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는 슬림함 갖추고 있어요. 맥세이프 충전, 애플워치, 이어폰까지 무선 충전 지원합니다. 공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전반적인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해서 좋습니다. 독특한 점은 하나의 제품으로 애플워치와 갤럭시워치 모두 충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워치 두 기종 충전 코일 방식이 다른데요. 이를 하나로 다 되는 방식이어서 충전 호불호가 좀 있나봐요. 여기에 애플워치 충전 시 발열은 없다고들 하네요. 구입에 참고하세요. 구매 추천 이. 가격 상당히 저렴한 휴대용 모니터 소개해드릴게요. Zsus 십오 점 육 인치 FHD 휴대용 모니터예요. 일구이공 일공팔공 해상도, 칠십이 퍼센트 에스알지비, 삼백 칸델라, 육십 헤르츠 지원해요. 색감은 다소 아쉽긴 한데요. 일단 휴대용 모니터 가격치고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라는 점이에요. 가격이 가격인 만큼 터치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노트북 듀얼 모니터 활용이나 게임용으로 괜찮아요. 저렴한 가격에 휴대성과 이동성을 찾는 분들에겐요. 저렴한 가격에 십오 점 육 인치 만나보세요. 충분히 이 금액이면 국내에서도 이십사 인치 모니터 살 수 있는데요. 휴대용 모니터 자체가 이동성과 휴대성을 중시하기 때문에요. 단순히 크기로 비교할 수는 없어요. 저렴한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 추천 삼. 화웨이 스마트밴드 팔 제품이에요. 샤오미 밴드보다 디자인 성능 훨씬 더 좋은 제품인데요. 화웨이 이미지 자체가 안 좋아서 그런 것일 뿐 기능적인 측면은 훨씬 더 좋은 제품이에요. 일 점 사칠 인치 아몰레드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과 육 축 지센서 탑재했네요. 배터리 이 주 정도 사용 가능하고요. 오에이티엠 방수 지원합니다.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심플한 외형이 한층 더 좋고요. 팔 점 구 밀리미터로 슬림한 두께 제공합니다. 수면 데이터는 물론이고 다양한 건강 및 피트니스, 백 가지 운동 모드 지원해요. 배터리는 불과 사십오 분만 완충 가능하고요. 오 분 충전으로 이틀 사용 가능합니다. 한국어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만 빼면 웨어러블 밴드 중에선요. 성능이나 스펙 가장 좋은 제품입니다. 구매 추천 사. 이 분야의 최고봉 제트팬이 있는데요. 가격이 은근히 비싸 요즘은 비슷한 제품을 많이 찾아요. 슈주크 제품으로 구만 파스칼 갖춘 제품이고요. 이만 천오백 알피엠 보여줘요. 이천 밀리리터 배터리 두 개 탑재되어 있고 유에스비-C 충전 지원해요. 옵션에 따라 액세서리 추가 구매 가능하네요. 에어건은 다양하게 활용이 되는데요. 청소, 선풍기, 헤어드라이기 등 바람이 필요한 모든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 인기가 참 많아요. 크기도 작아 휴대성도 좋은데다가요. 에어건과 흡입 기능도 갖추고 있어서요. 활용성이 더 뛰어난 제품이에요. 흡입력도 상당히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답니다. 구매 추천 오. IMAGEBON에서 리눅스 기반 신제품이 나왔어요. 신제품 십 점 이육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인데요. 독특한 점은 세 개의 유아이를 제공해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기존 메인 유아이에서 새로운 두 가지를 추가한 형태이고요. 디자인을 보면 에이치 구 제품을 베이스로 이용하는 제품입니다. 참고로 에이치 십삼 플러스 모델은 에이치 십 기반 제품인 것 같네요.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에이치 이육오 코덱 지원, 락칩 사 코어 탑재까지요. 기존 제품과 완벽히 동일한 모습이고요. 달라진 점이라면 세 개의 유아이를 제공한다는 점만 차이가 있네요. 다른 하드웨어 개선 사항에 대한 정보는 확인이 어렵고요. 리눅스 기반은 판매자가 제공하는 수동 업데이트 방식인데요. 구형 제품들은 신기능 탑재가 어렵기 때문에요. 항상 최신 기종 제품으로 유지하는 게 좋긴 해요. 신제품이니 관심 한번 가져보시길 추천해요. 구매 추천 육. 보조 배터리와 품질, 디자인에서 큰 인기 브랜드죠. Anker 제품으로 마그네틱 무선 보조 배터리 제품이에요. 맥세이프 디자인 제품으로 아이폰을 비롯해서요. 마그네틱 링 탑재한 갤럭시 스마트폰에서도 사용 가능해요. 오천 밀리리터 용량으로 아이폰 일 회 정도 완충 가능한데요. 급할 때 한 번씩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예요. 휴대성도 좋고 무엇보다 거치가 가능한 디자인이에요. 단순히 부착해서 사용하는 용도뿐만 아니라요. 후면이 접이식 스탠드를 제공해요. 세워서 충전과 거치가 가능하고요. 또한 아이폰을 옆으로 회전해서도 충전과 영상 시청도 가능해요. 활용성도 뛰어나고 Anker 제품답게 품질 참 좋습니다. 구매 추천 칠. 애플워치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 제품이에요. 야외에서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이천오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애플워치 최대 세 번 정도 완충 가능해요. 은근히 야외에서 배터리 떨어지면 충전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애플워치만큼은 전용 충전기 하나 있음 좋아요. 무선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요. 또한 케이블 통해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로도 급할 때 써보세요. 가격 저렴해서 좋고요. 스탠드 형태로 세워서 사용하거나 할 수도 있어요. 배터리 잔량 확인 엘시디 통해 가능해요. 가성비 참 좋은 제품입니다. 구매 추천 팔. 절대 융합되지 않을 것 같은 조합의 제품입니다. 바로 팔 in one 멀티허브 제품의 에스에스디 디스크 저장 공간을 갖춘 제품이에요. Essager 팔 in one 멀티 허브 제품으로 가성비 활용성 굉장히 좋답니다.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전용 케이스만 해도 가격이 멀티허브 가격만큼 나오는데요. 이를 하나로 합친 금액으로 더 저렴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거기에 멀티허브 제품으로 유에스비 삼 점 영, 타입C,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 피디 백 와트 지원과 에이치디엠아이까지 지원을 하고 있어요. 노트북이 점점 슬림해지면서 에스디카드 슬롯조차 제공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노트북 사용자들은 멀티허브가 필수예요. 여기에 맥북의 경우 저장 공간도 적기 때문에 외장하드 필수죠. 이런저런 액세서리를 이거 하나만으로 모두 해결 가능해요. 부족한 포트, 저장 공간까지 한 번에 해결하세요. 엔브이엠이와 사타 방식 모두 지원합니다. 진짜 가성비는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 이상 구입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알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자주 업로드를 통해 유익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